안녕하십니까. 배드민턴 레슨 플래너 김용태입니다. 자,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다시 또 배워볼 것은 어, 크로스, 대각 크로스 헤어핀에 대해서 알려보, 알아보겠는데, 어, 이 대각 크로스 헤어핀 부분에서 어, 여유있게 가는 그 볼 컨트롤과 그리고 스피드 있게 빨리 보내는 그 컨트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손목을 대해서, 손목에 대해서 활용할 때 어떻게 그 감을 제대로 찾지를 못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들 눈에, 제 눈에 많이 보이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자체에서 팔을 내밀면서 대각선으로 한마디로 공을 보내는데, 자체에서 내가 게임을 할 때나 다른 분들을 내가 보고 할 때는 이 대각이란 자체가 많이 있는 것이 보이지 않고 그 공을 뒤로 올리는 거나 자체 띄우는 것, 한마디로 그 자체 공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보면 대각선 자체로 보내는 것은 한마디로 빈 곳이 눈에 훤히 보이는데도 사람들이 바쁘고 급하니까 여유, 여유를 찾지를 못하고 공만 내가 뛰어야지만 안전되게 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직선 코스에서 바로 대각 코스로 보낼 때 어, 어느 정도 초급을 떠나서 중급 고급 분들도 지금 자체를 보면 그 볼이 가는 스피드에 대해서 많은 활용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이 제 눈에 많이 보입니다. 자, 지금 상태에서 보면 이 대각 크로스 첫 번째 부분 자체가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이 라켓이 면 자체가 돌린 상태에서 헤어핀 자세에서 치지 말고 일단은 처음에 기본 자체를 만들었다면 이 면 자체가 그냥 그대로 라켓을 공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것은 부채를 이용하는 듯이 여러분들이 시원하게 만들 듯이 이 자체에서는 팔 자체가 이렇게 이용을 하면서 부채질을 하는 분도 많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체에서 이 부분인데 손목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해서 부채를 이용한다는데, 여기서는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옆에서 옆으로 짧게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이 카트라는 카트식으로라는 말을 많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여기서 그대로 카트 잡고 빼고 카트. 근데 제가 잡고 빼고 카트란 말을 하는 거는 이유는 카트식으로 하는 순간 이 타이밍에서 맞을 때, 그러면 이 부분에서는 스피드가 붙게 됩니다.
여기서 계속 자연스럽게 끌고 가게 되면 스피드가 없이 그냥 여러분들이 끌고 가게 되는 거고, 여기서 맞는 순간, 타고 가는 순간 잡아서 둘, 셋 카트식으로 끊어치게 되면 공은 스피드가 있게 가게 됩니다. 이 부분이 되는데, 근데 하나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세요. 여기서 공을 잡은 상태에서 이 자체를 빼지를 않고 여기서 잡은 동시에 바로 크로스가 이루어진다는 것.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쳐도 볼 자체는 손목을 이용한다고 치는 게 아니 이 팔 힘에 의해서 자꾸 치게 되니까 공은 스피드뿐만 아니라 정확하게 가지가 않게 됩니다. 잡아서 백스윙. 공을 칠 때는 무조건 이 백스윙을 하고 나서 치주는 자체를 만들어 주시고, 여러분들이 이 부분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한마디로 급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용을 한다 했을 때는 옆에 분 보더라도 아, 저분은 마음이 급하고 공을 빨리 쳐야 된다는 생각밖에 가지고 있지 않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잡아서 둘, 셋. 잡는다는 것은 먼저 공위치 잡아서 오는 걸 봤기 때문에 하나, 순서를 생각하면 됩니다. 숫자 하나, 하나, 둘, 셋. 이 부분 하나, 둘, 셋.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공을 치도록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둘, 셋. 더. 준비, 하나, 둘, 셋. 이 부분. 자, 지금 이 부분에서 제가 그 공을 치면서 스피드 있게 치는 거와 스피드가 없이 날아가는 것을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부분은 제가 여기서 카트식으로 끌어치면서 스피드 있게 가는 건데, 자, 지금 보시면 그냥 여유있게 스피드가 없이 공이 가는 것. 자, 지금 그 공을 소리, 소리만 들어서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칠 때는 탕 하는 소리 강하게, 그리고 자체는 이 손목을 이용해도 부드럽게 계속 끌고 간다는 거. 이때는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공을 뺀다는 건데, 여유있게 뺄 때는 오히려 이 공 자체가 왔을 때는 더 공을 치기가 더 부족하고 더 불안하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공을 직선에서 바로 카트식으로 빼줌을 해서 상대방이 그 공을 치기 위해서 더 급하게 쫓아오면서 정확한 공을 치지를 못하게 됩니다. 두 번째, 내가 여유있게 친다고 했을 때는 오히려 상대방을 더 여유있게 공을 치도록 만들어주게 되는 것밖에 안 됩니다. 빨리 그 여러분들이 반대쪽으로 봤으면 그 공을 스피드 있는 공을 만들음으로 해서 상대방도 한마디로 더 급하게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치는 그 자체에서 감이, 느낌 자체가 감이 와야 됩니다. 감이. 자기, 좀 더 감각이 여러분들이 그 오지가 않다면 공을 칠 때 모든 자체가 손목을 어떻게 사용하고 팔을 어떻게 사용하고 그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한번 공을 쳐보고 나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계속 똑같은 공을 침으로 해서 자기가 느낌을 받아야 됩니다. 그 느낌을 받아야지 감각이 오지, 한번 첫 번째, 아, 이상하다, 이건 내가 모르겠다가 아닌, 여러분들 모든 물건 자체가 잡듯이 물건을 들 때하고 내려놓을 때하고 그 감각이 있듯이 여러분들도 그 손목에 의해서 한번 치보고 두 번째 치보고 했는 감각을 자꾸 찾아서 여러분들이 공을 스피드 있게 그리고 스피드 있게 한번 계속 이용하게 됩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백 쪽을, 어, 백 쪽이 아닌 포핸드 오른쪽 부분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지만 백핸드 부분도 지금 그 상태에서 오른쪽에서 하나 제가 알려드렸죠. 하나, 둘, 셋이라고 했죠. 그럼 이 백핸드 쪽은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똑같이 하나, 둘, 셋. 그 상태에서 치는 순간 끊어치는 단체에서 잡아서 둘, 셋. 잡아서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쪽 하나, 셋. 왼쪽 딱 치는 순간 요 부분을 카트식으로 짧게 짧게 카트식으로 해보세요. 꼭 여러분들은 그 공이 스피드 있게 간다는 걸 꼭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대신 위에서 잡더라도 라켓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가 아닌 이 높이에서 잡아서 이 각도, 이 높이 각도에서 그냥 바로 칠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좀 이상하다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한번 제가 알려드린 데서 똑같이 연습 자체를 만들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오른쪽, 왼쪽 한 번씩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백쪽 부분. 자, 지금 이 부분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는데 약간 앞으로 밀면서 카트식으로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간 앞으로 밀면서 자체에서 공이 이렇게 위로 올려야지만 공이 넘어가지 않겠냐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 각도에서 그냥 그대로 옆에서 옆으로 이동만 해주면 공은 넘어갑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해주시면 되지 이렇게 하시면 넘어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각도에서 옆에서 옆으로 그 각만 이루어져서 여러분들이 한번 공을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이 정확한 코스로 스피드 있게 넘어가는 것을 잘 보게 되십니다. 자, 오늘 이 크로스 헤어핀에 대해서 여러분들 알려드렸는데 스피드 있는 크로스 헤어핀 꼭 반복 연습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
Total Family Remake.
한동안 뜸했었지. 웬일일까 궁금했었지. 혹시 병이 났을까 너무 답답했었지. 안절부절했었지.
유난히 약한 널 지키고 싶은 맘이 약해 거저 못했을 뿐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싫은 혼자 태우는 내 사랑 너뿐. 전화 한 번 걸어볼까 싶은 내 안 받는다면 나 혼자 슬픈.